네, 시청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미디어 뉴스센터 김경훈.
주연록입니다.
네, 새해 용인특례시가 천조 개벽이라는 말로 미래 청사진을 꺼내 들었습니다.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둘러싼 지방 이전론이 불거진 가운데 용인시는 이미 실행 단계에 들어선 국책사업이라며 흔들림 없는 추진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네, 오늘 우리 동네 용인 사람들 이야기 주연록 리포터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주연록 리포터. 용인시가 주장하고 있는 바라보는 이전론, 그 논란의 핵심부터 좀 정리해 주실까요?
용인시는 이전론을 정치적 목적의 주장으로 규정했습니다. 정부가 2023년 3월 국책사업으로 발표했고 같은 해 7월 국가첨단전략산업 특화단지로 지정해 전력, 용수, 도로 등 인프라를 국가가 지원하는 틀을 이미 세웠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와서 한 덩어리로 움직이는 반도체 산업의 특성을 무시한 채 혼선만 키운다고 비판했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렇다면 시가 되돌릴 수 없는 단계라는 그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용인시장의 설명에 따르면 삼성전자가 지난해 12월 19일 LH와 산업시설 용지 분양계획을 체결했고 같은 해 12월 22일 시작된 손실보상도 빠르게 진행돼 보상률이 20%를 넘었다고 합니다. 이 단계에서 이전을 거론하면 예비 타당성, 영향평가, 정부 승인, 보상, 기반시설 설계 등 행정 절차를 다시 밟아야 하고 결과적으로 최소 5년 이상의 시간 손실이 발생한다는 논리입니다.
그렇다면 어제 그 청와대가 입장 발표가 있었잖아요. 그 현재 용인시 반응은 어땠나요?
청와대 대변인의 기업이 판단할 몫이라는 취지 발언을 두고도 용인시는 강하게 반발했는데요. 특화단지는 애초에 정부가 지정하며 전력, 용수 같은 기반시설 지원을 전제로 한 곳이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 책임을 기업 판단으로만 돌리면 정부의 책무가 흐려진다는 겁니다. 용인시는 오히려 정부가 해야 할 일은 계획대로 전력, 용수가 공급되도록 실행하고 민원이 있으면 설득하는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또 논란이 잦아들지 않는 만큼 대통령이 명확히 입장을 밝혀야 한다는 메시지도 덧붙였습니다.
저도 현장에서 청와대 대변인의 발언의 문제를 지적을 하고 그 정도 발언으로는 지방 이전론이 불식되지 않을 것이므로 대통령이 이제는 분명하게 입장을 밝혀서 소모적인 논란과 혼선을 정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력 용수 문제를 앞세우고 있는데 현재 용인시는 왜 수도권 클러스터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용인시는 반도체를 생태계 산업으로 봅니다. 장비 유지보수, 소재 공급, 공정 오류 대응, 연구개발이 물리적으로 가까운 거리에서 촘촘히 맞물려야 경쟁력이 유지된다는 겁니다.
특히 소재는 온도, 습도, 진동 같은 변수에 민감해 장거리 운송이 리스크가 될 수 있고 AI 시대에는 로직, 메모리, 파운드리, 패키징이 결합되는 만큼 클러스터가 더 중요하다는 논리를 폈습니다.
그렇죠. 인프라 자체가 뭐 속도감 있게 쭉쭉 빠지고 그런 문제도 있는 건데, 이번에 그 전력 문제, 특히 재생에너지 쟁점은 어떻게 설명됐습니까?
용인시는 반도체 팹이 요구하는 전력은 연중 무휴, 저변동성, 고신뢰도인데 재생에너지는 출력 변동성과 예측 불확실성 때문에 그대로 적용하기 어렵다고 봤습니다. 또 15기가와트를 태양광으로 충당하려면 대규모 설비와 광범위한 부지가 필요하고 출력 변동성을 보완할 ESS와 계통 보강까지 고려하면 비용, 공간 부담이 더 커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그 고효율 태양광 그 시설로 해도 뭐 수십만 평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팹 하나만 건설을 하는데도 보통 최소 5년에서 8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당히 속도감을 놓치면 그 기회조차도 잃어버릴 수 있다는 그런 우려인데, 네, 그렇다면 이 전력 논쟁을 넘어서 시정 운영 방침도 발표가 됐을 텐데, 이제 어떤 것에 방점이 찍혔습니까?
네. 핵심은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중심으로 축으로 도시 체제를 완성하겠다는 겁니다. 삼성 국가산단, SK클러스터, 플랫폼 시티 추진에 속도를 내고 도로, 철도 같은 교통망과 정주환경, 생활 인프라를 함께 구축해 기업과 인재가 머무는 도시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또 용인 FC 출범, 그린 에코파크, 처인구청 신축 같은 생활 밀착 사업도 함께 제시했습니다.
예, 이번에는 뭐 예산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네, 재정 운영의 큰 틀, 운영 방향은 어떻습니까?
용인시는 2026년 예산을 총 3조 5,174억 원, 전년 대비 5.57%를 증가로 설명했습니다. 교육, 문화, 예술, 체육, 복지, 보건, 안전, 대중교통, 철도, 지역개발 분야를 확대하고 국도비 확보로 사업 추진폭을 넓히겠다는 구상입니다. 특히 무인 민원 발급기 수수료 무료와 같은 체감 정책을 확장해 삶의 변화가 보이게 하겠다는 목표안도 눈에 띕니다.
천조 개벽이라는 표현을 좀 쓰고 있잖아요. 이게 어떤 정치적, 행정적 그 메시지로 봐야 될까요?
투자의 규모를 가시하는 데서 멈추지 않고 국가 전략산업의 승부처가 용인에 고정돼 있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즉 지금은 논쟁의 언어로 시간을 허비할 때가 아니라 전기와 물과 길, 그리고 사람이 모이는 국가의 책임을 실행으로 증명해야 한다는 촉구로 읽힙니다. 결국 쟁점은 분명합니다. 이미 굴러가기 시작한 국책 반도체 프로젝트를 흔들 것인가, 완성할 것인가. 용인시는 초격차 유지의 승부처는 용인이라며 정부가 인프라 책임을 분명히 하고 혼선을 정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뭐 흔들 것인가, 뭐 완성하실 건가, 그 말에 참 가슴에 와서 닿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음 주에는 제주 서귀포와 제주시에서 한 5일간 일정을 보낼까 합니다. 저희 시니어 리포터들과 함께 제주 사람들 이야기를 담아내기 위해서인데요. 워크숍 일정이 아주 빠듯합니다. 현지 단체장님들 인터뷰도 있고요. 예, 어쨌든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연록 리포터 열심히 달려오셨으니까 또 열심히 달려가셔야 되겠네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